좋은 일이 생기길 바랍니다. 대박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이거. 이렇게 씨알이 굵은 대나무. 안전은 일도 없는 공간. 이거, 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베트남 왔습니다. 저희 엄마 생신 기념으로 엄마와 둘이서 베트남 여행 해보려고 합니다. 함께 가보시죠. 조식 먹으러 갑니다. 와, 엄청 신선합니다. 아침에는 또 과일도 먹어주면 좋죠. 호텔 반미. 음, 고수도 들어있고 치킨 소세지 들어있어요. 맛있습니다. 와, 베트남 나트랑의 바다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들어가 보는 바다. 오, 꽤 세다. 이거 바닐라 같아. 봐봐, 이거 바닐라잖아. 바닐라빈. 우리나라에선 볼 수 없는 자스민꽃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그럼 배영이잖아, 배영. 여기 너무 좋네요. 근데 오늘 패키지라서 일정이 많이 있어서 수영장에서 아주 오랫동안은 못 놀 것 같아요. 포나가르 사원인데요. 와, 여기는 힌두교 사원입니다. 이 앙코르와트에 있는 그 똑같은 참족의 문화? 향도 피워져 있고 이렇게 실제로 기도를 하는 모습도. 와, 와, 참파 왕족의 힌두교 사원. 힌두교 사원입니다.
여기 사원이 아주 멋스럽습니다. 사진도 잘 나오고 오늘 날씨도 좋고 이렇게 안에도 들어가 볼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치마를 입고서 안에 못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와, 이렇게 지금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사원이기 때문에 그냥 되게 조그만 공간인데 꽃들도 많이 피어 있고 또 정원도 잘 돼 있어가지고, 이게 보리수 나무인데 오늘 집결 장소, 와, 오래된 나무입니다. 보리수 나무. 나트랑 바다와 그리고 차들, 오토바이들 열심히 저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롱선사 왔습니다. 롱선사. 와, 이 등 보니까 부처님 오신 날이라고 한글로 써 있어요. 등이 한국에서 온 등인가 봐. 이쪽에 와불이 있는데요. 와, 평온해 보이시는 부처님. 네, 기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발이나 팔꿈치 만지면 뭐 좋은 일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자, 좋은 일이 생기길 바랍니다. 여러분, 베트남 진짜 덥습니다. 그래도 덥긴 한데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많이 덥진 않아요. 괜찮습니다. 와, 부처님, 진짜 큰 부처님 상이 있습니다. 와, 여기도 안에 못 들어가나? 어, 사대천왕처럼. 와, 유명한 스님들, 존경받는 스님들. 나트랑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곳. 랑과 비앙이라는 남녀 전설이 있는 곳, 랑비앙산에 왔습니다. 나트랑에서 차를 세 시간 타고 왔거든요. 세 시간 반. 랑비앙산. 여기 엄청 날씨가 선선해요. 여기 엄청 높습니다. 원래 달랏도 해발고도가 천오백 미터 정도 되는 높은 곳인데 여기 랑비앙산은 더 높거든요.
달랏 시내가 한눈에 보입니다. 여기 와, 여기 또 사진 명당이 있습니다. 여기 줄 서서 찍어야 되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서 여기 진짜 하늘이 확 열려서 경치도 너무 좋고 또 날씨도 그냥 선선하게 우리 봄, 가을 같은 날씨랑 비슷해서 와, 포토존이 있는데 다 포토존, 어딘가 다 포토존이에요 여기는. 야, 독수리요, 독수리. 아니면 이거 뭐지, 맹가? 매? 이글? 와, 진짜 멋있어요. 저기 뒤에도 있고 세 마리가. 우와! 진짜 멋있어. 매. 와, 엄마 지금 이거 대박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대박이지.
이거 이렇게 하면 오만 동이래요. 독수리랑 같이.
무서워해. 얘 무서워해.
순하다.
순해.
베트남에서는 원래 소나무가 자라지 않는다고 하는데 유일하게 이 달랏 지역만 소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달랏 지역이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산악 지역도 또 베트남의 또, 또 다른 매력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날도 시원하고 조금 이렇게 고산지대만의 매력이 있어서 달랏 지역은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엄마랑 사진 찍은 것도 선물로 받았어요. 와.